너 교육시켜가지고 너 잘못되면 내가 다 덤탱 있어. 왜? 추적해보면 나거든. 공부시킨 자가. 저쪽에서 추적 들어와. 근데 이제 해강이가 이제 뭐 이제 차려가지고 뭐 했어. 근데 막 원성이 자자해. 그러면 이제 그 하늘서로 들어.
응,
그러면 왜 원성이 자자하고 이제 여기 온다?
응,
그럼 누가 가르쳤나를 또 이제 또 찾아 들어가면 또 나야. 그거 어떻게? 결국 어떻게? 얘는 냅두고 날 치는 거야. 응? 가르쳐도 고점게 그렇게 가르쳤냐고. 그럼 결국 내가 받는 거야, 그 벌점은. 그래서 하지 말라니까. 차라리 인간 세계에서 너를 아니 나도 이쪽에 새끼 제자 키우면은 아 저 손님 왔는데 이거 어떻게 해야 돼요? 아 그럼 나도 돈 벌고 좋지 새끼 제자니까.
응, 응, 응.
그거 시간이 지나고 나면 또 나중에 다 깨우칠 거 아니야. 아씨 나 결국은 앵벌이에서 내 이거 안 하겠어? 응? 나 안 하는 거야. 안 하는 게 아니라 못 하는 거야. 그 뒤통수 따가워서 어떻게 하니? 지금도 봐봐. 이런 뭐 무당했던 애들, 중했던 애들 와서 이렇게 사주 보다 오면은 그 저기 뭐지? 무당 엄마 잘못 만나가지고 이런 얘기를 숱하게 듣는데 내가 어떻게 그런 걸 시키니?
지금은 모를 때는 모르는데 공부를 이래 해보면 그 선생님이 어떻게 너를 시켰는지 알아. 그거를 안 넘어갔다는 거지. 근데 솔직히 그거를 꿋꿋하게 지금 같은 거 있잖아요. 그게 지키고 그것이 해보면 참 어려운 거야, 사실은. 수없이 유혹이 있을 것 같은데 그게 순간만 놓치면 넘어가거든, 그게 사람이.
음.
순간만 놓치면. 근데 그 정신이 얼마나 세야지. 그냥 대다수가 거기까지 못 가는 사람들도 많기 때문에 사실 뭘 해먹는지 모르는 사람이 태반이거든.
에휴, 이렇게 일을 하는 사람이 5년 후, 10년 후, 20년, 30년 장기적으로 보는 자들은 못해.
예. 그러니까 그 못해. 지금에 해가지고 그냥 안, 옛날에 뭐 할 수 있지. 그런데 그러면 스스로 사실은 공부한 사람들이 거기에 넘어가가지고 나중에는 이상하게 되는 것 같아.
어.
왜냐면 구분을 지어야 되는데 구분이 안 되거든, 그러면 이제.
그러니까 나도 이제 이렇게 내가 얼마나 많은 사람들을 다 거쳐 지나왔겠어. 근데 다들 나도 뭐 빨대를 꽂지. 근데 나는 명분 있는 빨대를 꽂는 거야. 그 어떨 때는 너가 이런 식으로 얘기하게 되면 그래. 그거를 알고 싶으면은 네가 손님을 하나 들여놔라 이래. 손님을 들여놔. 그러면 그 사람이 손님을 나한테 들여놔. 들으면서 보게 하는 거야. 쭉 이제. 그때는 이래. 아, 이제 알았다고 그래. 이제 알았지? 응. 그렇게 해서 또 공부시키는 것도 있어. 응. 그러면 이제 데리고 오면은 이제 쭉 듣고, 천도제 얼마. 그러면서 이제 그 사람 일, 그 나중에 어떻게 돼 있어? 왜 우리가 홍익인간 이화세계 하겠냐? 내가 첫째로 홍익인간이 돼야 내가 이화세계를 만드는데 이화세계는 여기 있는 게 아니라 사실 우주에 있는 거거든. 내가 홍익인간이 돼서 가야 되는 거지. 음. 근데 이제 그 사람한테는 이제 했을 적인데 막 이제 그 이론 인간이 뭐냐, 뭐 홍인간이 뭐냐, 막 이렇게 막 말로 설명이 안 되는 거야. 그러면 네가 천도제를 지낼 만한 사람을 수배해서 데리고 와봐. 근데 가르쳐줄게 공부를. 그러면 이제 그 사람을 쭉 공부 지도해줘가면서 그러니까 네 마음이 어떠니? 그러니까 저 사람이 이제 천도제 지냈으니까 어떻게 그 사람이 이제 변한 마음들 얘기하면 어때? 그러면 이제 집은 참 좋으네요. 근데 그래. 우리가 이번 상대방을 이렇게 해줬을 때 들어오는 그 진짜 그게 즐거움이야. 어? 니네 뭐 주변에 뭐 자식이 잘 됐어요, 남편이 승진됐어요, 그런 건 그걸 즐거움, 행복이라 그러는데 그게 아니라 정말 내가 저 사람을 위해서 했을 적에 그 사람이 나한테 고맙다 할 적에 그게 진짜 즐거움이고 행복이야. 근데 그거 그렇게 해서 내가 해줄 때가 있어.
근데 선생님 이제 지금 홍익인간 이화세계를 말씀하시니까 이런 것들 제가 뭐 때문에 그랬는지 몰라도 사실은 홍익인간 이화세계라는 거를 지식적으로 내가 먼저 취득하고 그러니까 책에서 취득하고 이걸 취득한 다음에 그거를 그 취득한 걸 가지고 저는 지금 한 거 보면 저는 지금도 아직도 이화세계 홍익인간에 대해서 잘 몰라요.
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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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,
근데 지금부터는 그 공부를 해야 되겠다 그런 생각이 딱 들어왔어.
응,
사실은 어떻게 보면 기본적으로 인간의 삶이 사람이 어떻게 생각하고 어떻게 끌려가고 어떻게 지식에 대해서 내가 접근해서 받아들이고 이런 걸 어떻게 보면 그거부터 배운 거예요, 공부는 저는.
응.
그거 받는 상태에서는 지금의 이해세계하고 인간을 받아들이면 어떻게 보면 더 그거에 대한 가치도 배울 수 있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들어왔어요, 사실은.
그 홍익인간은 그러니까 이제 언제부터 이제 그 홍익인간이라는 이제 우리가 말을 쓰게 했냐면은 선천시대에서 후천시대 진입하는 시기에 그때 홍익이라는 단어가 나왔거든.
그래서 음, 음, 음,
그럼 왜 그때 그게 나왔느냐면 이제부터는 깨달은 공부라니까 이렇게 그래서 홍익인간이 사실 깨달은 자. 그러니까 예전에는 뭐 불보살 그랬잖아.
음,
보살들이 이제 우리 깨달은 그 또 그것도 시기잖아.
음,
그러면 그때는 홍익인간이라는 것이 몰랐으니까 그냥 보살 그랬어. 불보살, 뭐 아미타불 보살, 뭐 관다재 보살.
예. 그럼 지금 조금 전에 말씀하신 것 같이 있잖아요.
음,
내가 뭐를 해서 그 기쁨을 얻는 것보다 상대들한테 줘서 그 기쁨을 얻고 그거를 내가 받을 세계가 더 행복하다 이 깨달음을 말씀하시는 건가요?
음, 음. 그게 이제 그 부분을 잘 들어봐봐.
예,
미리 앞서서 계산하지 말고.
음, 음,
그러면 그 아미타들도 뭐 아미타니 여러 불보살들이 많잖아.
음, 음,
관자재 보살 하면은 손이 천수 천안보살도 있잖아. 손이 천수 안 천 개 얼굴과 천 개의 손.
음, 음,
어. 이제 그걸 천수천안이라는데, 그뭐 이 사람은 얼마만큼의 줄 수 있는 게 많은 거야.
음,
천 개.
음, 음, 음,
얼굴도 천 개. 그렇게 변한다는 얘기지. 그러면은 그 당시에는 그 창천의 불교 시대가 있었거든. 그러니까 석가모니 시대 불교와 석가모니 시대 그 이전의 불교가 나눠져.
음,
그럼 그때에 보살이라는 칭호를, 그러니까 아미타니 천수천안이니 다 그 석가모니 시대 그 이전의 보살들이거든. 그러면 그네들도 그렇게 막 크게 뭐 행했던 자가 아니야. 그러니까 너무 지금 뻥쳐가지고 뭐 천수 무슨 부처님의 가피를 입어서 뭐 이러는데 그게 어떤 뜻이냐면은 이제 뭐 하나를 사건을 해결해줬어.
음,
그럼 그때 그거를 가피를 입었다고 그래. 그 당시 언어가 그래. 근데 지금은 우리가 아 저한테 협조를 받아서 도움을 받아서 근데 그 단어가 이렇게 진화가 된 거고 가피가.
음,
어. 근데 그러니까 그 보살이라는 칭호가 진화가 돼서 지금은 홍익인간이라는 단어가 바뀌어진 거야. 진화가 돼서 그 보살들이 그렇게 뭐랄까 그 지금의 뭐 드론 있잖아.
음, 예,
막 이렇게 해가지고 탁 그것보다 실력이 덜할 때야.
음, 음,
아주 미개한 시대래.
음,
그러니까 인간들이 하도 미개하니까 이제 그 천상에서 어떤 그런 신들이 내려와서 인간들한테 그냥 이렇게 선하게 베풀어주는 그런 그 보살 신도 있었고 또 전쟁 신 있잖아.
음,
어. 그러니까 여러 가지가 있는데 외국에서는 이제 그거를 이제 뭐 포세이돈 신, 뭐 제우스 신, 뭐 헤라 뭐 그래 이렇게 표현하는 거 동양에서는 그거를 보살이라고 칭한 거야.
아, 나는 보살이라는 건 자기를 희생해서 주변을 도와주는 사람을 보살이라고 생각했거든요.
응, 응.
근데 어떻게 보면 포세이돈이나 이런 거면 어떻게 보면 어떤
나는 신이야 그냥.
신, 하여튼 종류의 어떤 신의 종류라는 거 아니에요, 결국은.
어, 어. 응. 근데 이제 결국은 신도 깨우침을 못 얻는 거지. 근데 우주가 진화가 되다 보니까 이제 우주가 여기가 아니라 이 지구 대기권에 그 우주에서 그러니까 태초 아주 이 대우주 태초에 우주 아주 그 태초에 설정이 잘못됐어.
음, 음,
그래서 이 우주 신들이 고민을 하는 거야. 이거 설정이 잘못돼 있어가지고 이걸 어떻게 하냐. 그래서 이 그거가 조금씩 조금씩 진화가 돼가지고 이 원래 우주도 이렇게 안 컸어. 이 지구가 이렇게 안 컸는데 행성과 행성끼리 충돌하면서 이렇게 커지고 또 행성이 또 와서 또 하면서 또 커지고 이래가지고 지구에 물도 만들어지고 또 산소가 있고 그래서 아 이게 짐승들이 그러니까 뭔가 숨이 그러니까 살 수 있는 환경이 만들어졌다 그래가지고는 저 이제 그 저 대우주에서 그런 에너지들이 여기를 테스트한 거지, 이 지구를. 그래서 이제 짐승을 먼저 만드는 거야. 이제 우리가 뭐 말로는 뭐 바퀴벌레가 우선이라 그러는데 만들 적에 바퀴벌레만 만든 게 아니라 그냥 뭐 이렇게 쫄딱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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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 그냥 후 했는데 걔네들이 바퀴벌레도 나오고 개미도 나오고 사자도 나오고 뭐 이게 그러니까 처음에 그때 나오는 거야 이제. 맘모스나 개미가 역사가 같아. 아니 맘모스가 아니라 저 바퀴벌레하고. 음. 근데 이제 얘네들이 몸집이 점점 그 돌연변이가 생기면서 이제 늘어난 거지. 근데 이 늘어난 거를 저 우주에서는 못 붙이는 거야, 이름을. 못 붙이는데 어느 날이가 이래. 쟤가 말을 못 하는 거야. 말을 해야 우주가 바뀌거든, 기운이. 응. 근데 또 이 사람하고 진화가 되는 유인원이 하나 발견된 거야. 그게 이제 침팬지가인데 걔가 이제 자꾸 진화가 되는 거야.
고릴라. 고릴라요?
고릴라? 몰라 하여튼. 그래가지고 걔가 자꾸 진화가 돼가지고 이러다가 어느 날 점점 점점 서가지고 있잖아. 이게 다 하네? 이게 진화가 해서 이제 인간이 된 거야, 이게. 근데 우주에서 가만 생각해보니까 말을 해야 또 변하는 거지, 우주가. 태초에 우주가 설정이 잘못됐어.
그 잘못되는 바람에 이게 이 판이 만들어진 거야, 이게. 만약에 처음부터 대우주가 초기화 설정이 제대로 돼 있다 하면은 지구에 이런 시스템이 안 갖춰져. 이게. 근데 거기서 다 벌어지는 일들이야. 불보살이든 포세이돈, 헤라클레스든 뭐든지. 네. 저 대우주가 진화가 돼야 되거든. 진화라는 것은 별이 만들어지잖아. 별이 만들어지면 이 별이 오래된 별들은 오래된 별들은 점점 뒤로 가. 뒤로 가고 새로운 별들이 또 앞에 오고. 그게 뒷방 늙은이가 뜨잖아. 인간계에서는. <laughs> 응? 그러니까 우리 애들이 새로 태어나면은 막 집중하고 노인네들은 안 쳐다보잖아.
음,
노인네들도 애 이러고 있고 야야 해서 그래서 뒷방 늙은이 뒷방 노인네들.
음,
그래서 그 오래된 별들이 뒷방 노인네들이야. 그래서 이 그 천축 관문대 가면은 걔네들은 항상 그래. 오래된 별들은 저 뒤에가 있다고. 새로 생성된 별들은 앞에 가 있고. 이제 이래 하는데 홍익 인간이 선천시대는 신의 시대거든.
음,
선천시대는. 그러니까 선천시대는 신의 시대니까 뭐 아미타니 뭐 이렇게 뭐야 천수천안이라든지 뭐 포세이돈이라든지 헤라클레스 제우스신 뭐 이제 이게 다 됐는데 이제 우주에서도 이제 개발이 끝났거든. 진화가. 근데 진화가 끝나니까 어떻게 돼? 다들 복귀를 해야 되는 거야. 그동안에는 복귀한 인간이 한 명도 없어. 뭐 천상세계, 천상세가 요 지구에 있는 요 좀 다 우회야. 어. 진짜 천상세계는 이 지구 대기권 이거든. 응. 그래서 이제 어떻게 돼? 천상 이 지구 대기권을 벗어날래 하니까 홍익 인간이 돼야 되는 거야. 홍익 인간은 내 스스로 깨닫는 건데 그 내 스스로 깨닫는다 그러면 누가 깨닫냐 얘기라. 그래서 그러면 예전에는 깨달음이라는 단어가 없었어.
음,
그냥 우리가 득도했다, 뭐 통했다 이랬지.
음, 예.
어, 깨달음 단어는 지금 나온 단어야. 그래서 그 홍익 인간들이 이 그때 그 신들이 진화가 진화가 돼서 이제는 후천 시대에 들어서서 후천 시대에는 홍익 인간으로 명하자 이렇게 된 거야. 깨달은 자를.
그러니까 깨달은 자가 홍익인간이면 홍익 깨달은 뭐를 깨달았느냐가 이제 나와요.
그러면 이제 설명이지.
예. 예.
그러니까 여태껏 공부시킨 게 그런 거야. 자.